오늘은 지인의 가족분이 오픈한 가게를 다녀왔어요. 항상 그렇지만 저는 맛없으면 맛없다고 무조건 얘기할 예정입니다. 여기 위치는 백운역 이천일 아울렛 건너편 길로 쭉 들어오면 여기에 있습니다. 꾸참이라고 물어보니까 체인점이라는데 먹어본 적은 없는 체인이에요. 제가 체인점들은 항상 식당을 고를 때 피하는데 그 이유가 체인점들은 기본은 하는데 그 이상은 대부분 못하는 곳이 많아서 아, 오늘 조금 걱정은 됩니다. 그래도 사장님이 진짜 참나무 장작으로 만든다고 자신있게 자꾸 말씀하시니까 기대가 조금 되긴 하는데 그러다가 실망하면 안 되니까 기대하지 말자, 기대하지 말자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저희는 누룽지 통닭이랑 양파 누룽지 통닭으로 시켰어요. 소주도 당연히 시켰고요. 닭이 나오자마자 다들 젓가락질을 해갖고 누룽지 통닭은 처음 나온 비주얼을 못 찍었어요. 바닥에는 누룽지가 깔려있고 마늘종이랑 양배추 샐러드가 같이 나와요. 이건 양파 누룽지 통닭인데 채 썬 양파만 올라가 있고 뭐 따로 소스 같은 게 추가로 올라가 있지는 않아요. 가끔 길거리에서 이런 바베큐 통닭 먹으면 뻑뻑할 때가 있는데 여긴 나름 수분감도 있고 껍질도 바삭하네요. 근데 조금 의외였던 건 참나무 향이 탁 치고 들어오는 건 없어요. 그냥 잔잔하게 느껴지는 정도예요.
요거는 추가로 불닭치즈 누룽지 통닭을 주문했어요. 오늘 먹은 것 중에 이게 제일 괜찮았는데 치즈도 많이 올라가 있고 뭐 맵기는 신라면 정도 수준밖에 안 돼서 먹는데 전혀 부담도 없고 술안주로 진짜 잘 어울리더라고요. 보통 이런 바베큐 치킨은 좀 저렴한 이미지가 있어갖고 그런 생각하면 가격이 조금 부담될 수는 있는데 맛은 확실히 길거리보다는 괜찮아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